싸울 준비 다 하셨군 말이에요.
크긴 커요. 안 크진 않아, 절대.
반간족의 껍질. 너무 멈추지 않아요.
근데 우승 확률 보면은 나가가 너무 압도적이긴 해요. 해적이 1등이야. 엘리자가 1등이구나.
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 올려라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고르는 게 나아 보이는데 그래도.
든든한 하수인들이군요.
터졌네.
박진감 넘치는군요.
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이거 그냥 이 고지고대로 티어를 믿으면 안 되는 게 나가 여기 있잖아. 근데 인기도를 봐, 인기도를. 46.1%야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안 잠글래 그냥. 아, 안 터진다 얘가. 이거 안 터지는구나. 맞네. 신놈들아. 근데 뭐 싸게 졌다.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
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 좋은.
이게 맞는 것 같음. 오메가 괜히 안 터지면 지잖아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이게 채워나옵시다.
녹슨 사차 황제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
뭐냐 이거. 그림이 그냥 못 죽이는 그림 아닌가? 아, 내 미친놈들아. 이걸 진다고? 아, 이걸 져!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이 타이밍에 이거 지는 게 진짜 말이 안 되긴 해. 뭐 아무튼 이기는 게 맞고. 반사 필요한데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 완전 전설급인데요.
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
이타잼 모임? 아니, 에바. 아니, 립은 잡혀도 그냥 이기잖아요, 근데. 아, 근데 제피가 우승이다. 제피 이길 수 있는 게 없네. 어, 근데 지네?
박진감 넘치는군요.
리치왕한테 진다고? 허점 아닌가, 사실? 반사 good.
나쁘지 않은 하수인을 모집하셨군요.
절단기 필요 없는데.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와, 이거 한 턴만 지나도 못 이길 텐데. 어, 근데 리븐 잘림. Good. 나 얘랑 얘랑 싸움이고. 야, 기계 바로 바뀌었어. 뭐야? 아니, 갑자기 기계 다 됐는데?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아니, 절단기가 더 좋나? 그냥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? 칸이다, 진짜.
잘 안 나와. 근데 일단 오메가가 먼저 터지는 게 되게 중요해서. 아, 너무 빨리 잘렸다. 아, 이런 덱이었구나. 딱 알았어. 반사 다 죽음. 아니, 꽤 세게 이기는데. 아, 리븐 죽었다. 까비. 잽 안 쓰겠지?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기다리고 있을게요. 이거 잽 재고 기다리고 있자. 근데 그거 할 시간에 애초에 캉골이 찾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. 증식은 쓰는 게 맞다. 모듈 버리는 거 의미 없겠지? 아니, 그냥 점점 못 이겨, 이거. 이러면 그냥 못 이기는 거 아닌가? 잘 싸우긴 했다. 뭔가 기깔나긴 해, 싸움이. 나쁘진 않음. 어쨌든 이거 죽으면 리필도 하고. 리븐 안 잘리면 안 되나? 안 잘렸고. Good. 진짜 마지막 싸움인데 아마 더 힘들 거임. 아마 더 힘들어요. 이기려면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아, 잘 안 나온다.
아, 근데 이거나 그거에, 아니, 별로 차이가 안 나. 이게 더 나은 점도 있어서, 그냥 칸고르나 일단 찾아봅시다. 아, 근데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, 나 지금. 아르거스 필요할 것 같아.
링 위에 올라섰군요.
뭘 옮겼구나, 혀를. 괜찮거든? 오메가 다 타있거든? 오, 좋아. 아, 아닌가? 좋은 게 아닌가? 아, 립은 잘렸다. 이러면 리필이 아예 없네. 한 턴만 더 하자. 아, 아니라 그냥 이겼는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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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누가 첨부를 어떻게 까냐. 그거에 따라 달라져. 설마? 아, 까비! 아, 여기서 이겼으면 진짜 깔끔했는데. 개 아깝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아니, 이게 의미가 없어. 아, 너무 실패를 많이 한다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어? 칸고르는 왜? 칸고르 왜 쓰는 거지? 야, 리필 다 했어. 이기는 그림인데? 아니, 거의 이겼잖아. 오메가 두 마리 나옴. <clears throat> 버프 많이 주고. 아니, 이겼는데? 진짜 이겼어. 너무 잘 싸워서. 아니, 리필했다. 리필해도 근데 어차피 이긴 거 아닌가? 개잘 싸워. 아니, 미친 듯이 잘 싸워, 진짜로. 매턴 개잘 싸워서 이겼다, 이거.
뭐냐? 이거 왜 우승하냐? 우승할 생각 진짜 1도 없었는데. 대충 했는데, 대충. 진짜 대충 했거든요. <laughs> 우승해버렸네.